반갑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오늘은 제가 지금 이 보고 계시는 이 각 기업의 종목 차트하고 우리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 차트를 같이 겹쳐서 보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필요하냐면 지수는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데 종목은 이렇게 계속 올라간다. 이 디커플링 반대. 지수는 내리는데 얘는 거꾸로 올라가고 있다. 이런 거를 빨리 캐치하기 위해서 한눈에 좀 알아보고 우리가 그거를 매매에 좀 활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지금 일단 키움 기준이고요. 키움에는 0600, 0600 지금 제가 켜놓은 키움 종합 차트가 있고 0601 주식 종합 차트가 있는데 이 0601에서는 지수 연동 추가가 안 됩니다. 이 0600, 0600 키움 종합 차트를 설정하셔야 돼요. 그럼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지금 여기 전이라고 되어 있죠. 전, 요 전 표시. 요게 이제 전환이거든요. 전환. 요거를 한번 클릭하시면 추가로 바뀝니다. 추가로 바뀌었죠. 추가로 바뀌고 나면 그 바로 옆에 있는 이 주 버튼을 누르셔서 이 부분만 조금 더 키워볼까요? 주 버튼을 누르셔서 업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업종으로 변환시키신 다음에 밑에 코스피나 코스닥 원하는 차트 하나를 두 개 다 띄우셔도 돼요. 저는 코스닥만 띄워놓겠습니다. 그러면 이 크기가 이렇게 변경이 되는데 요거를 코스닥을 가장 위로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옆에 요 라인을 끌어다가 위로 올리면, 요 라인을 이렇게 올리면 바뀌죠. 아니면 나는 뭐 중간에 오게 하고 싶다. 기업 차트, 지수 차트, 거래량 이런 식으로 볼 건지 요거는 끌어서 드래그로 원하시는 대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요 선을 밑으로 마찬가지로 드래그를 하시면 비율 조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건 자유롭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지수 차트를 연동시키는 작업은 끝났어요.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유일 로보틱스라는 종목이 올라가고 있는데 지수는 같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꺾였죠. 지수는 꺾어졌는데 얘는 계속 올라가는 그 추세가 살아서 움직이고 있다. 요거를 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요게 일단 매매하는데 지수보다 강한 종목을 선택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까지 작업이 끝나셨으면 다시 이제 원상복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추가로 바꿔놨잖아요. 이 상태에서 다른 종목을 누르면 밑에 계속 계속 생깁니다. 밑으로. 그래서 이걸 다시 전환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유일로보틱스를 한번 눌러주세요. 여기 이름 써있죠? 유일로보틱스라고 이름 써있는 여기를 한번 눌러주시고 다른 종목을 눌러보시면 지수는 그대로 있고 위에 기업 차트만 계속 회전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안 하시면 밑에 칸이 바뀝니다. 밑에 칸이 다른 종목으로 바뀌어요. 다시 정리해 볼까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자, 0600, 0600 키움 종합 차트고요. 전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추로 바꾸고 종목 추가로 바꾼 다음에 주를 눌러서 업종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나서 코스피나 코스닥 원하는 차트 추가를 하신 다음에 크기를 조정하고요. 크기를 조정하고 나서 다시 이거를 추를 눌러서 전으로 바꿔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 종목의 이름 부분을 한 번만 클릭해 주시고 다른 종목으로 돌렸을 때 밑에 지수가 유지가 되는지 확인하시면 끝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제 지수가 내려가는데 얘가 추세가 살아 움직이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시각적으로 빨리 캐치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유리한 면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소소한 팁이지만 매매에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